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아이와 함께 제주도 여행할 수 있는 곳 소개를 몇 곳 하고 있는 중에 하나는 바로 짜잔! 김녕 미로공원입니다. 금액이 구천구백 원 많이 올랐어요. 예전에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구천구백 원으로 즐길 수 있고 재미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여기 포토존도 많아서 거의 제주도는 사진 찍고 기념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니까 사진 많이 찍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와, 여기 시, 실내 놀이터도 있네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포토존이 있습니다. 포토존. 근데 시간을 한두 시간 정도 여유를 갖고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. 아, 동백꽃도 있고 사진 찍을 곳도 있으니까 뭐 여기 오는 게 요런 거 말고 지금 보면 와, 동백도 있는데 저렇게 앞에 셀프로 찍을 수도 있게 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. 음, 요런 장난감도 생겼네. 장갑을 끼고. 오. 자, 들어갑니다. 어디로 가야 돼?
아빠 여기 지도 있잖아.
좀 난해합니다. 뭐 잘 찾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지도에 사람들을 그려놔 가지고 <laughs> 사람이 있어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길을 막아놓은 거예요. 아, 그냥 갑니다. 와, 저긴데 막내.
어.
와, <laughs> 헷갈립니다. 헷갈려. 대략 뭐 사십 분, 오십 분이면 소요되는데, 아, 삼십 몇 분 만에 끝냈습니다. 아, 저는 안 했습니다. <laughs> 너 이거 큐알 찍어야 돼. 종류 큐알. 그래서 예전에 처음 왔을 때는 이 나무가 많이 안 자랐었는데 나무들이 많이 자라서, 아, 사람이 잘 안 보여. 사람들이 잘 안 보입니다. 근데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 아이들끼리 가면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서로 못 찾으니까 가급적이면 아이들을 앞에 세우고 엄마 아빠가 따라가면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김녕 미로공원이었습니다.